마지막 홈경기인데 어떠세요?
어떠냐고요? 아직 너무 실감이 안 나고 시즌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마지막 경기라서 좀 많이 아쉬워.
마지막 홈경기요?
네.
너무 아쉬워요. 팬분들을 다시 다음 시즌에 봐야 한다는 게 좀 아쉽네요.
벌써 마지막이라니. <laughs> 첫 경기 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마지막이라니. 약간 이런 느낌?
많이 아쉬우신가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아쉬워요.
어떤 점이 제일 아쉬우세요?
그냥 올 시즌 많이 못 뛰기도 하고 뭔가 발전하는 게 없는 것 같아서.
아쉬워요. 그러니까 홈경기장에서 팬분들 보면서 경기하는 게 좋은데 홈경기 마지막 경기고 또 두 경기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게 아쉬워요.
하나원큐 마지막 특집이라니 눈물 난다. 그 홈 마지막인 게 살짝 약간 안 믿겨요. 진짜 매 시즌 치를수록 좀 뭔가 이 30경기가 좀 빨리 지나가는 느낌이 들어서 좀 아쉬움도 많이 남게 되는 것 같아요. 항상 좀 후반 경기력이 초반에 나왔으면 어떨까, 너무 그게 제일 크고, 그래도 유종의 미를 늘 거두는 게 좀 그것도 나쁘진 않다 생각하는데 이게 다음 시즌에는 꼭 초반부터 나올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아쉽기도 하고 조금 부족했던 부분들도 좀 생각나는 것 같고 그러면서 시원섭섭한 것 같아요.
너무 이제 좀 잘 맞아가니까 <laughs> 끝나는 것 같아가지고 좀 많이 아쉬워요.
어떤 부분이 제일 아쉬우세요?
저는 좀 뭔가 개인적으로는 제가 좀 브레이크 전까지 좀 많이 부진을 해가지고 이제 좀 애들이랑도 맞아가고 하는데 약간 진짜 끝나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 게 제일 아쉽죠.
그러게요. 벌써 마지막이 왔네요. 아쉬움 반 뭐라고 하지 이걸? <laughs> 개인적으로도 좀 아쉽고 성적 부분도 좀 더 아쉽고 네. 마무리 좀 잘하고 싶은 느낌? 팬들 앞에서.
벌써? 약간 <laughs> 벌써? <laughs> 벌써라는 생각밖에 안 드는. 아쉬운 부분은 그냥 홈경기에서 좀 더 승리하지 못한 부분? 막 또 아쉽게 진 경기도 좀 많고 이래서 그런 부분? <laughs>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자, 다음 천원대로 끝까지 기회를 보여줘. 이주연 선수의 응원박수!
신지현 골밑 쪽 접근 외곽으로 뺐어요. 석점 날아갑니다. 아, 들어갔어요.
정말 코트에서 조금도 부끄럽지 않은 경기 보여줬고요. 가까운 곳에서 촬영할 수 있도록 사이드라인까지 이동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리고요, 이제 휴식기 동안 휴식 잘 보내시다가 다음 시즌에 경기장에 오셔서 많이 응원해 주시기.
어? 아니, 잘했다니까 괜찮아. 머리 숙이지 마. 난 너희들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고 조금만 더 이제 하면 돼. 내가 부족한 거를 이제 알아야 되는 거야. 내가 오늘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상대가 오늘 이기면 2위라고 확정이 된다 그랬잖아. 그럼 쟤들도 오늘 완전히 전력으로 다해서 싸울 거란 말이야. 근데 너희가 그 멤버랑 지금 싸운 거야, 오늘. 그 전에 너희가 맨날 지던 팀인데 오늘 너희가 그 멤버랑 싸워서 시합을 대단하게 끌고 나갔다는 얘기야. 나는 오히려 그래서 더 좋은 거야. 이겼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제 하면서 내가 부족한 게 뭔지 공격에서 수비에서 너희들이 느낀 게 있었으면 난 좋겠다 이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스스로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다음에 우리가 다음 이 시즌을 맞이할 때는 그런 부분들을 너희 스스로가 보완을 하고 준비가 된 상태에서 다음 시즌을 들어오자 이거지. 알겠어?
네.
그래, 수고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처음은 너무 많이 힘들었어요. 아직 이 팀에 온 지 얼마 안 됐고 밖에서 선수들을 물론 잘 알고 하는 걸 봐왔지만 막상 지도를 하고 그 선수들의 장단점을 이렇게 파악을 하려다 보니까 그게 시간이 좀 오래 걸렸고, 우리 선수들한테 어떤 농구가 더 맞고 어떻게 내가 색깔을 입혀야 좋은 팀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고민을 한 시즌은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6라운드 이제 한 게임 남았는데 그래도 선수들이 그런 부분을 좀 맞춰가는 것 같고, 1라운드 때부터 지금 이렇게 오면서 6라운드 때 점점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줘서 선수들한테도 너무 고맙다는 얘기 해주고 싶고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
지금 점점 저희 선수들이 이제 공격이든 수비 부분에서 원하는 스타일대로 지금 잘 따라와주고 있고, 지금 이제 올해 했던 농구가 이제 어쨌든 저희가 신장이 적고 젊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좀 공격적인 움직임을 좀 많이 가져가고, 거기서 이제 파생되는 찬스가 나왔을 때 머뭇거리지 않고 공격으로 연결시킬 수 있고, 지금 그렇게 해왔고 앞으로도 저희 팀한테는 그런 색깔을 입혀서 계속 갔으면 좋겠고, 중요한 건 이제 세트 오펜스에서 저희 선수들이 이 응용하는 부분들이 아직 좀 부족한 게 있는데, 자, 이런 부분들만 조금 더 pre offense 쪽으로 잘 코트 밸런스를 잡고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는 조금 그런 기술들만 좀 더 입혀준다면 다음 시즌은 좀 더 지금 올해보다는 훨씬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을 해보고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한마디.
아직 한 경기가 남았지만 저희 선수들 중간에 많이 힘들고 첫승 할 때까지 많은 이런저런 고민들도 많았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거 잘 이겨내줬고, 우리 선수들 그런 부분에서 성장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제가 감독을 떠나서 농구 선배로서 또 지도자로서 굉장히 보람도 느끼고 그런 데서 참 감사한 마음도 드는 것 같아요. 항상 하나원큐 와서 가장 놀랬던 게, 그렇게 많이 지고 잘한 경기도 있지만 못한 경기들이 너무 많았는데도 항상 한결같이 응원해 주시고 저 먼 부산까지도 원정을 와서 선수들을 응원해 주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되게 좀 감동을 받았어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 역시도 내가 이렇게 팀을 맡아서 그냥 흐지부지 이렇게 시간을 보내서는 안 되겠구나. 밖에서 보는 많은 분들이 우리가 어떻게 농구를 하고 있고 어떻게 변해가는지에 대해서는 더 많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선수들에게도 또 팬분들에게도 부끄럽지 않은 그런 저 자신도 되고 싶고, 선수들에게도 그런 모습을 좀 많이 강조를 해요. 그래서 항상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부족하지만 그래도 항상 응원해 주시고 믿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다음 시즌에는 정말 더 열심히 해서 올해보다 더 나은 모습으로 꼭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 홈경기 이분은 정말 대단한 휴가를 왔어요.
이번 시즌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팬분들 응원 덕분에 이번 시즌 정말 힘이 많이 났던 것 같아요.
항상 부산 오셔서도 그렇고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오늘 마지막 홈 경기까지 최선을 다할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시즌도 열심히 응원해 주셔서 되게 감사하고 내년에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팬분들 항상 연락으로도 그렇고 경기장 와서도 그렇고 TV로도 그렇고 많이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도 그런 데에서 힘을 많이 얻는 것 같아가지고 항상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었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얘기하고 싶습니다.
항상 응원해주고 끝나고 추운 날씨에도 항상 퇴근길도 기다려주시거든요. 그런 것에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시즌에도 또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첫 경기부터 마지막 경기까지 직관 오셔주거나 아니면 집에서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따뜻한 말이랑 위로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그만큼 더 부응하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할 테니까 다음 시즌에 건강하게 다시 만나요.
이렇게 많이 응원해주시는 걸 보면서 한 발 더 뛸 수 있었고 많은 힘이 됐고 오늘 마지막 홈경기 좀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경기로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늘 감사한 마음으로 가지고 있고 덕분에 그래도 한 발 더 뛸 수 있게 동기부여 주셔서 감사하고 네, 오늘 경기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아직 부족한 부분이 되게 많은데 그래도 매번 이렇게 경기장 찾아오셔서 응원해주신 것 때문에 힘내서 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파이팅 외치면서 먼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더 많은 여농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여농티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